건강에 좋은 된장찌게 레시피. 재료: 쇠고기 20지, 표고버섯 2장, 호박 50지, 풋고추 1개, 홍고추 1개, 두부 80지, 물 2컵, 된장 40지, 고추장은 10지 또는 고추가루 15지, 마늘 1쪽, 파 반개, 후추가루, 소금 약간. 만드는 법. 1. 소고기는 잘게 썰거나 다져 다진마늘, 소금, 후추가루를 넣어 양념한다. 2. 냄비에 양념한 쇠고기를 볶다가 물을 붓고 장국을 끓인다. 3. 마른 표고 버섯은 물에 불려 꼭지를 따고 부채꼴로 썰어 준비한다. 4. 장국에 된장 고추장을 푼다. 5. 호박, 두부는 깍둑 썰어서 준비한다. 6. 풋고추, 홍고추는 꼭지를 따고 어슷하게 썰고 파도 어슷하게 썰고 마늘은 다진다. 7. 끓는 장국에 표고버섯, 호박, 두부를 넣어 한 소금 끓여오르면 풋고추, 홍고추, 파, 마늘 넣는다. 참고로 된장찌개에 멸치나 모시조개, 새우, 쇠고기 등 다양하게 넣어 맛을 변화시킬 수도 있다. 된장찌개 드시고 건강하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